Smoke and mirrors, the illusion called the city. Sweat and tears, the sizzling neon gypsy. Fantasy, hot and hungry tease, a stigma in every direction. Kept from light and forced to fight, a stealthy night like a barracuda.
이번 시즌 셀린의 스포티 캐주얼 무드가 느껴지는 티셔츠예요. round neck 반팔 티셔츠로 숫자 부분이 시킨 장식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입은 스커트는 2년 전 밀라노 자라에서 구입했어요. zebra 프린트에 두 개의 앞슬릿이 너무나 매력적인 스커트입니다.
Kept from light
나일론 소재의 긴 벨트가 달려있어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에요.
like a barracuda.
슬릿이 들어간 스커트는 부드러운 소재를 선택해보세요.
Incandescent
여름에는 crop top과 스커트 코디가 제일 쉽고 예쁜 것 같아요. 올해도 미니백 trend는 계속되는데요.
rainbow gasoline.
신제품 중에서는 상큼한 레몬 옐로우 백이 눈에 띄네요. 레터링 티셔츠를 매치한 밀라노 MODERN 룩 어떠셨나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Hungry nights.
Oh, let me know what's too much for you, and I will give you some more. Oh, let me know what's too much for you, and I will give you some more. Oh, I'm a lot, I'm a lot, I'm a lot, I know. I'm a lot of more. Ooh, I'm a lot, I'm a lot, I'm a lot, I know.
제가 착용한 스커트는 2년 전 구입한 것으로 터키 블루 컬러와 패턴이 눈길을 끄는 새틴 플레어 스커트입니다. 밑단이 넓어지는 종 모양의 플레어 라인이 너무 여성스럽죠? 이번 시즌은 역시 flower 프린트가 대세네요. 자라의 새틴 스커트는 시즌별로 구입하는데 이번 시즌 그린 컬러 너무 예쁘네요. 허리와 골반에 딱 맞게 입으셔야 더 슬림해 보여요.
I'm much to touch. Oh, let me know what's too much
크림과 블랙이 배색된 스트라이프 니트 스웨터입니다. 라이오셀 면, 모직이 혼방된 소재로 얇고 부드러워요. 얇지만 약간의 기모가 있어 입었을 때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소매도 길게 나와 매우 만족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문의주세요.
You're my best friend, and that will never change.
자라에서는 매 시즌 스트라이프 니트가 출시되는데요. 2년 전 세일 시즌에 구입한 네온 그린 스트라이프 니트입니다. 베이직 아이템이고 가격도 좋아서 구입하시면 활용도가 매우 높아요.
Forget all about people throwing
그린, 블루가 섞인 컬러도 눈에 띄네요. 여유있게 나온 편이라 한 사이즈 다운했어요. 이 스커트는 2년 전 바르셀로나에서 구입했어요. 앞 슬릿이 있어 보자마자 구입했어요. 길이가 긴 미디 스커트는 우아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주네요. 이번 시즌 자크미스가 연상되는 스트랩의 멋진 스커트와 크림 컬러의 에코레더 미디 스커트를 골라봤어요. 플레어 스커트는 어떤 체형이든 다리가 길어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함께 매치하면 좋을 신제품 가방도 소개할게요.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볼드한 금장 체인의 미니백입니다. 드는 방법에 따라 클러치와 숄더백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Change. I'll come pick you up.
밀라노 MODERN 스타일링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잊지 마세요.
We'll sing our favorite songs.